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흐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에코프로를 제외하고는 또 미지근한 모습, 아니 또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기름들은 야, 이게 맞냐 라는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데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0.02% 상승, 코스닥은 1% 상승으로 밖에서 봤을 때는 오늘 증시 좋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런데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2배 넘게 많았기 때문에 체감지수는 당연히 나빴습니다. 이 와중에 지수만 보면 나름 괜찮습니다. 코스피는 2600 라인을 지키는 모습, 그리고 삼성전자도 300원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위쪽에서 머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코스닥은 당연히 말해 뭐할까요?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924까지 올라왔고 1000포인트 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실제로도 가능해 보인다는 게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10% 상승, 에코프로는 0.09% 하락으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에 아마도 숏스퀴즈가 나왔겠구나라는 예상해볼 수 있고, 에코프로는 오늘 쉬고 내일 가려나 보다라는 이야기도 해볼 수 있네요. 진짜 이제는 어디까지 갈지 감히 예측할 수가 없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특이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날인데요. 에코프로비엠이 네이버와 기아의 순위를 제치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실 최근 들어 포스코 퓨처엠이나 아니면은 포스코홀딩스 요 두 녀석도 주가가 올라서 다행이지 만약에 가만히 있었다면 이미 역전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에코프로비엠이 조금 더 달려준다면 당연히 역전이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에코프로비엠이 가는가, 그것도 하나의 관전 요소인 것 같습니다. 매도는 나쁩니다. 개인 매수, 외국인 기관 매도, 연기금 소량 매수. 지난주는 외국인의 매수에서 나름 증시가 괜찮았는데 이번 주 들어 외국인의 매도가 나오고 있죠. 빠르게 좀 돌아왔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연기금 뭘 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엔솔, 삼성전자, LG화학, 네이버, 두산밥캣 이렇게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FNF, 루닛, 롯데케미칼, 카카오, 기아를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미국 증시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15개월 만에 최고치를 쓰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오늘 주요 뉴스 중 하나는 바로 이거죠. 윤정부 바이오 경제 2.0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환율은 2.5원 상승해 1266.5원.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혼조세, 니케이는 1.2% 상승했습니다. 미국 선물은 어제 상승했는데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4천억대 매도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에코프로를 제외하고는 힘든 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콜옵션 매도, 풋옵션 소량 매도로 살짝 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에코프로비엠 누가 샀나 봤더니 외국인이 샀습니다. 숏스퀴즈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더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한 에코프로, 그 다음에 또 LNF 요런 친구들에게도 숏스퀴즈가 계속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쇼핑을 보자면은 개인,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 삼성 SDI, 한미반도체, 코스닥 인버스, 센서뷰, 대주전자재료, 코스모화, SK이노베이션, 금양, 2차전지 소재 ETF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삼성전자, 현대차, LG전자, FNF, 삼성전자우, 성우하이텍, 기아, HD현대인프라코어, 삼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에코프로, LNF, LG엔솔, SK하이닉스, 네이버, 엠로, LG화학, 두산테스나를 매수합니다. 출정입니다. 내일은 Y랩이 상장합니다. 잊지 말고 매도하시고요. 그리고 중국 LPR 발표가 있네요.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중복이 있고 미국 옵션 만기일이 있고 SK스펙 상장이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의료기기, 바이오, 2차전지. 자, 의료 AI 분야가 급성장하고 있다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침 아까 봤던 그 뉴스, 바이오 시대를 윤 대통령이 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한 영향에 오늘 의료기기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딥노이드 상한가 도착, JLK 21% 상승, i3 시스템 16% 상승, 뷰노 7% 상승, 그리고 바이오도 좋았습니다. 보로노이 16% 상승, 툴젠 8% 상승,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6% 상승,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14% 하락, 그리고 국전약품 21% 상승합니다. SN바이오사이언스 폐암 치료제가 FDA 승인을 받았는데 합작 법인을 설립한 국전약품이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펩트론 상한가 도착합니다. 당뇨 치료제 기술 이전 계약 기대감이 나온다고 합니다. 2차전지 좋습니다. 테슬라 독일 공장을 2배 늘리겠다는 소식 플러스 테슬라 실적 발표가 코앞이고 숏스퀴즈 기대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에코프로 HN 상한가 도착, 포스코홀딩스 2% 상승, 포스코퓨처엠 4% 상승, LG엔솔 2% 상승, 그리고 LNF 결국 키 맞추기를 하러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검토 소식 플러스 숏스퀴즈 기대감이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17% 급등, 추가 상승이 나타날지 우리가 조금 더 봐야겠죠. 그리고 AI 로봇주가 좋습니다. 카이스트 인강형 로봇 파이보 개발 소식 플러스 이제 또 최저임금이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그 영향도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뉴로메카 7% 상승, SP시스템스 6% 상승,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MS365 코파일럿 이용료 공개 소식에 마소가 어제 4% 상승했는데 덩달아 오늘 AI 관련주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스트소프트 13% 상승, 솔트룩스 13% 상승, 폴라리스 오피스는 0.5% 하락, 인포뱅크는 7% 상승, 클린룸 관련주인 KN솔 26% 급등합니다. 클린룸에 대한 규제 완화 소식에 상승, 의류 관련주인 FNF 8% 급락합니다. 중국 내수 부진 우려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식품 관련주인 농심 4% 상승합니다. 먹태깡 잘 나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뷰 오늘은 6,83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공모가가 4,500원이니까 마지막에 매도했다면 재미없겠죠. 하지만 처음에는 12,700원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바로 매도했다면 그나마 괜찮은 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청약하신 기분들 살짝은 아쉽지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기분들이 보시다시피 슬슬 공모주가 먹을 게 조금씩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매도할 때 조금 더 눈높이를 낮춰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좋은 가격에 익절은 항상 옳다라는 생각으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